저는 동의대학교 13학번 체육학과 김준호 선수입니다.
동의대학교 태권도학과 10학번 전소민이라고 하고요.
이제 펜싱 선수를 하고 있고요. 지금 국가대표로 지금 선수촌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거 아닌가요?
아니, 엄청 국가대표니까 그렇게 다들 말씀해 주시는데, 네, 사명감을 가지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1년 연기돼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또 1년 또 준비 잘해서 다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제주해양경찰서 삼천이함에서 항해팀원으로 현재 일하고 있습니다. 중국어선이 뭐 국내에 진입해서 뭐 EEZ를 뭐 침입을 하니 어쩌니 하는 이런 뉴스를 보잖아요. 중국어선을 대응하러 갑니다. 왜 뉴스에서 막 도끼 던지거나 막 이렇게 이상한 장비들 던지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때는 저희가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저희도 이제 강력하게 대응을 하기도 하고, 그 수영장 있잖아요. 리조트 수영장에서 놀고 있는데 진짜 조그마한 어린 아이가 허우적대고 있었어요. 근데 되게 위험해 보이고 급박해 보였거든요. 바로 뛰어들어서 그 친구 꼬맹이를 딱 구하고 나니까 아, 나 이거 관련 일을 해야겠다. 갑자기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생명을 위해서 이제 봉사하는 삶을 살겠다.
네, 근데 막상 현실적으로 와보니까 중국어선 잡으러 다니고. <laughs>
제 종목인 사브르가 한국체대도 있고 뭐 대전대학교, 뭐 인천대학교 그때 많았는데 사브르는 동의대학교가 제일 잘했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가고 싶었던 팀이었어요. 왜냐면 그 저 위에 선배들도 엄청 잘했었고 뭐 런던 올림픽 가서 금메달 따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아, 저 학교 가고 싶다 했는데 이제 운 좋게 또 가게 돼서.
원래는 태권도에 뜻이 없었는데 워낙에 공부를 안 하다 보니 엄마가 답답했는지 저희 체육관 관장님 찾아가가지고 얘 대학은 보내야 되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동의대학교 선택한 이유는 제가 친한 언니가 있었어요. 그 언니가 동의대학교 태권도학과를 먼저 진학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언니 따라 가야지 해서 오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으시는.
예, <laughs> 귀가 좀 얇은 거. <laughs>
저는 일단 특기생으로 가서 장학금이 다 면제고요. 그리고 기숙사비도 안 내고 밥값도 안 내고 옷도 입혀주고 단체복도 나오고 쓸 일이 없어요. 거기서 반에서만 있어요. 그냥 제가 쓰고 싶은 용돈만 있었던 것 같아요. 저 대학교 때 정말 거짓말이고 한 달 용돈 10만 원 썼었어요. 받을 수 있을 때 다 받고.
그런 게 남는 장사 아닌가요? <laughs>
저는 아무래도 체대생이다 보니까 스포츠 센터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자마자 이제 헬스장 기구들이 갖춰져 있는 거 보고, 그리고 이 시설 말고도 옆에 스쿼시장도 있거든요. 다양한 스포츠들을 뭐 즐길 수가 있구나. 또 옆에 효민체육관이라고 해서 각종 뭐 동아리 그런 것들도 생활할 수 있어요. 딱 체대생으로 왔을 때 스포츠 시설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갖추어져 있어서 아, 여기 괜찮은 학교구나 이렇게 느꼈었습니다.
저희 주말에 그 이모님들께서 끓여주시는 그 라면이 있어요.
제일 좋아하는 게 라면 밥 메뉴.
수육 삶으면 식당 가면 있는 엄청 큰 거기다가
여기 라면을 이모님께서 굉장히 꼬들꼬들하게 잘 끓여주시거든요.
김치랑 같이 먹는 그 라면이 생각날 때도 있어요.
기회 되면 한번 <laughs> 드셔보시는 걸.
저희 동의대학교가 전국 대학교 중에서 훈련량이 제일 많기로 유명한 학교예요. 저희 새벽부터 야간까지 진짜 대학교 때는 훈련만 했던 것 같아요. 운동만 하고 먹고 자고 운동 이렇게. 그래서 뭐 크게 뭐 대학생활 즐긴다던가 뭐 놀러 다니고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목표가 있었어가지고 대학 2학년 때까지 대표 선수가 안 되면 그만두려고 했었어요, 사실. 남자가 한번 했으면 국가대표 한번 해보자, 태극기 한번 달아보자 해서 그냥 독하게 마음 먹고 그냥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거 하나만 보고 갔던 것 같아요. 잘 때도 계속 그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국가대표라는 그런 타이틀을 얻고자 하는 그게 마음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솔직히 얘기하면 그 훈련이 너무 힘들어서 빨리 벗어나고 싶었어요. 선수촌으로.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1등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학교에서 전액 장학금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다른 동기들은 뭐 아르바이트 하러 갈 때 저는 오히려 학과에 충실할 수가 있었고, 충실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더 성적 유지도 할 수 있었고, 뭐 아무래도 저희 학과장님이 워낙 출중하시다 보니 여러 방면에서 장학금을 많이 당겨오지 않을까. <laughs>
대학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냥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대학교끼리 가면 뭐 MT도 가고 뭐 운동회 같은 것도 하고, 저는 근데 그런 걸 참여를 못 했거든요.
잠깐 이렇게 놀러 갔다 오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 기가 막힌 게 그 시간이 시합 기간이거나 정말 뭐 무슨 훈련 기간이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상황이 꼭 되더라고요, 매번. 아, 이번 생은 수학여행이랑 이런 거에는 연이 없나 보다. 그래서 못했죠. 축제 같은 것도 못하고.
제가 돌아간다면 방학 때 좀 다른 태권도 말고 다른 알바 좀 해볼 걸, 다른 경험도 좀 해볼 걸. 너무 태권도에만 미쳐 있었다. 좀 다른 것도 좀 해보고 싶습니다.
학교에서 있는 뭐 시스템이라든지 복지, 뭐 혜택 이런 걸 다 누릴 수 있으면 후회가 없지 않을까. 뭐 장학금 받을 수 있으면 다 받고 아깝지 않게, 돈 아깝지 않게 보냈구나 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부지런하게 4년을 보내라고 하고 싶습니다. 학교 생활 말고도 여행도 될 수가 있고 자격증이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저 같은 여름방학이나 방학 때를 이용한 아르바이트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한 경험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상황을 마주하게 되고 어떤 기회로 인해서 자신의 진로가 결정될지 모르니까 많은 경험들을 해서 자기에게 기회가 될지 아니면은 그것을 모르고 넘길지, 그거는 자기 많은 경험들을 바탕으로 저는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학과 생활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험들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